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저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사복음서에 이어서 등장하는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하며 예수님 승천 이후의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의사 누가가 기록한 것으로 누가복음과 마찬가지로 데오빌로라고 하는 상당히 지위가 높은 사람에게 보내는 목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데오빌로는 누가복음에서는 각하라는 칭호로 불렸고, 각하라는 칭호로 불리는 사람이라면 로마의 높은 귀족이었을 가능성이 높으나 그 정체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누가가 이 사도행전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던 데오빌로에게 보내어 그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행적과 이후 사도들의 행적을 전하는 의도는 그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하기 위하였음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의 시점부터 기록되기 시작했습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사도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으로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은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예수님의 분부가 기록되어 있으나 이후에 일어나는 흥미로운 성령의 역사들로 인하여서 그 중요성이 많이 강조되지 못하고 있는 듯해서 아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저자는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분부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제자들 곁에 계시지 않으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당부하신 말씀이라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므로 저자는 예수님께서 분부, 즉 명령하셨다고 기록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든지 그 말씀을 명령으로 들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피조물인 우리가 듣고도 나에게 좋은 것, 할 수 있는 것은 선택적으로 실행하지만 조금이라도 힘든 것, 어려운 것, 나에게 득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것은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말씀한 하나님을 우리보다 낮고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증거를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보다 높고 존귀하다고 생각하는 존재의 명령을 손익을 가려서 듣지 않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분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우리의 일생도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 전체를 예루살렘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은 정확하게 지역으로 정해져 있었고 그곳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습니다. 성전은 무엇입니까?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 즉 예배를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이 성전을 허물면 3일 만에 다시 일으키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성전은 바로 예수님의 육체를 뜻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즉 이제 진정한 참 성전은 예수님 자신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의 육체에 머물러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육체에 머물러 있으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의 육체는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확실한 증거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의 육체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함으로 감당해야 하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이며 이는 죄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명령으로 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먼저 들었던 사람이었던 아담은 실패했습니다. 왜입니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지키지 않았고 그 아내의 말을 명령으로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아내의 말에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찾아오셔서 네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물으신 뜻은 아담이 예루살렘에 있지 않고 떠나 있으므로 책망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에 있는 자들은 무엇을 합니까? 예루살렘에 오른 자들은 제사를 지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우리들의 삶은 바로 제사를 드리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제사를 드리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이며, 순종하는 것은 죄를 버리는 삶이 될 것이며, 버리는 죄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보시는 것은 인간의 도덕적인 기준에서 어긋나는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지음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것들을 행하는 모든 언행이 바로 죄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우리의 육신이 살아있기 때문에 십자가에 머물러 있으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 삶을 살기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을 스스로 십자가에 묶어두는 삶을 살 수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십자가를 항상 지고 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이를 위해 먼저 우리들이 스스로를 어떤 존재로 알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 만물을 홀로 다 지으셨고 인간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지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피조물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유일하게 받들어야 할 명령으로 알아 순종할 때 형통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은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말하고 분별하는 능력을 주셨으므로 사단의 미혹을 받아 자기 육신에게 유익한 길로 보이는 선악과를 먹었고 자기에게 득이 되지 않는 길은 가지 않으므로 하나님을 거역하며 스스로가 주인인 삶을 선택하여 하나님께는 죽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죄인들을 대신해서 죽게 하시고 범죄한 인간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 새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양자 되었기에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자녀들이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죄인들의 세상에서 죄인들과 같이 살아가고 있어 겉모양은 죄인들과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과 우리들은 전적으로 삶의 방법이나 목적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항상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므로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온전히 마음과 힘을 쏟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는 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가는 삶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은 점차적으로 우리의 육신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의 의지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 말씀의 의지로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에서 점점 커지고 자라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리로 자유롭게 살아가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십자가에 못 박힌 존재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삶을 살려고 하더라도 항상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을 가진 존재들이기에 육신의 만족을 쫓게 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면서 나의 즐거움을 포기하기보다는 나의 육신의 만족이나 기쁨, 나를 위하는 인간관계, 애정과 인정을 추구하고자 하는 욕구가 늘 드러나므로 의도치 않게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욕심과 평안을 추구하지 않게 되면 우리에게는 곧바로 멸시, 천대, 고난과 어려움이 닥치게 되어 있는 것이 이 세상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만족을 추구하지 않아도 아무런 어려움도 고난도 고통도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 스스로 자기 육신의 욕구를 외면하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자신을 다스리고 지켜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어 도와주심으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을 떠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럴듯한 이유를 댄다고 해도 예루살렘을 떠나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나를 섬기는 삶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일 우리에게 주신 시간 동안 이 땅을 살아갈 때 육신을 위하여서 많이 모으고 높이 올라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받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예루살렘을 떠나 세상에 나아가 사는 것이 맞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나를 위해서 죽은 예수님을 대신하여 이 세상의 삶을 살다가 오직 하나님의 뜻하심에 자신을 온전히 맡겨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하나님의 아들로 성장하기 위한 삶을 사는 사람이라면 썩어질 육신을 위한 선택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을 하기를 힘쓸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교회에 나가 종교 활동을 열심히 하면서 교회에서 모범적인 신자로 산다고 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 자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의 모습이 세상에서의 삶의 모습과 동일하지 않다면 그는 예루살렘을 다녀가는 자일 뿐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 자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예수님처럼 되어질 때 가장 먼저 우리의 가족과 가까운 이웃이 알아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의 삶을 예수님의 편지로 보아 그들 역시 예수님을 따라 살고자 하여 예루살렘의 오른 자가 되어진다면 우리 주변의 예루살렘은 점점 확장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예루살렘에 머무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나의 육신을 위하여서 예루살렘을 떠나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아닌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합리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영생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때에 얻어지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의 보혈로 한 형제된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분부하신 말씀을 순종해야 할 유일한 명령으로 받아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